안녕하세요. 이스라엘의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은 영광과 수난의 역사를 담고 있는 도시입니다. 다윗왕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고 그 아들 솔로몬이 그곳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 성전은 바벨론 제국, 로마 제국, 이슬람 제국 등 강대국에 의하여 침략을 받으며 능욕의 역사를 간직하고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육일 이스라엘 하 아레츠에 따르면 예루살렘 궁전 터에서 이천칠백 년 전에 칸막이가 있는 개인 화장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화장실은 공기가 잘 순환되는 소위 공기청정 구조로서 그 내부는 석회암 변기가 있으며 배설물을 분뇨 구덩이로 보낼 수 있는 수직 낙하 장치가 있었고 완벽한 하수도 체계를 갖추고 있었다고 합니다. 발굴 책임자인 야코프 빌리그는 개인 화장실 칸막이는 고대에 매우 드물었고 현재까지 드물게 발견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인도 서부 콰라하트 지방의 로탈 유적지에서도 이천칠백 년 전의 완벽한 기능을 가진 실내 변기가 발견된 바 있습니다. 주 이백 년경 랍비 요시는 부자가 되는 것이 그의 식탁 근처에 화장실을 갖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실내로 로마 시대의 화장실을 보더라도 대부분 공중 화장실로서 오늘날의 수세식 형식을 띠고 있는데 이것보다 훨씬 오래전에 더 진화된 화장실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화장실 주변에 석조 기둥과 관상용 나무 및 수생식물이 있는 정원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유다 왕국에서 개인 화장실이 있었다는 것은 유다 왕국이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렸는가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이스라엘에 정착한 후 그 신앙의 중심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이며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옳다고 믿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의 제사의 목적은 거룩한 하나님을 뵙고 감사하거나 소원하거나 죄를 씻기 위함입니다. 즉 신을 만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땅에 오신 참 신인 예수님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유다 왕국의 예루살렘 성전 화장실을 볼 때 왕이나 제사장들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웠던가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세속적으로 풍요로웠지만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에 그들은 참신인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이천칠백 년 전 유다 왕국은 부유한 나라였지만 지도자들은 세속적 부귀영화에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을 멀리하였고 경외하지 않아 멸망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칠백 년 전에 발견된 고대 예루살렘 성전의 화장실에서 유다 왕국의 영화와 멸망을 기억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하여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